한쪽 면만 위치를 고정을 해줘요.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이렇게 이런 순서로 작업이 될 거예요. 기둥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음에 요 6번, 7번, 8번, 9번 시계까지. 안녕하세요. 이번에 진행할 과정은요, 하우스 필통이에요. 지금 보통 제가 작업을 할 때 항상 퀼팅 솜을 깔고 작업을 먼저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솜 없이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 패턴이라서 그 부분 보여드리고 아플리케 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순서를 좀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켰어요. 지금 요 부분 요렇게 지금 하나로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염색 원단들이고요. 이렇게 벽돌 모양 무늬가 되어져 있고 여기 위에도 약간 그런 느낌의 원단들이에요. 멋지죠? 제가 카프만 원단을 좋아하는데 그 시리즈예요. 이렇게 여기 이 위쪽에 원단과 이렇게 아래쪽에 원단들 각각 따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이 원단 따로 이 원단 따로 이렇게 바느질하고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뭉친 거예요. 합친 거예요. 여기 아플리케를 다 올려야 연결이 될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제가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패턴 잘라서요. 이게 지금 잘려져 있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나의 패턴이거든요. 이렇게 작업한다고 제가 잘랐어요. 아까. 이렇게 되어져 있는 하나의 패턴이에요. 그 부분을 이렇게 잘라냈고요. 위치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그리면 패턴이 작아져요. 한쪽 면만 위치를 고정을 해줘요. 이렇게 되고, 그리고 살짝 어슷하게 된 뒤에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그려줘요. 그렇게 그리면 오차 범위를 최소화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작업을 해준 상태고요. 지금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그려줬어요. 지금 흰색 펜이라서 표시가 잘 날지 모르겠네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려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순서대로 applique를 올릴 건데요. 여기 기둥이 제일 첫 번째예요. 1번 순서를 적어볼까요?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이렇게 이런 순서로 작업이 될 거예요. 기둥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음에 요 6번, 7번, 8번, 9번 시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된 뒤에 applique가 다 끝이 나면 두 장을 연결시켜 줄 거예요. applique가 올라갈 원단들은요, 제가 다 재단을 해놨어요. 미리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먼저 기둥부터 바느질을 진행할게요. 이렇게 길게 된 원단은요, 생각 외로 잘 틀어져요. 모양도 휘어지고 나는 똑바로 분명히 바느질을 하고 있는데 똑바로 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그런 부분에 취약하다, 잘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시침핀을 많이 꽂아주는 게 좋습니다. applique 바느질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1번 바느질 기둥 끝이 났고요. 이제 요거 작은 거 2번 들어갈게요. 지금 아플리케 실은요, 이거 구터만에 몇 번이지? 325번. 발색이 여기저기에 잘 묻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위에는 또 원단이 얹어질 거라서 시접이 되는 부분을 제외하고 디귿자로만 아플리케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2번까지 끝났어요. 1번하고 2번까지 여기까지 이제 바느질이 끝이 났어요. 이제 3번 바느질 들어갈게요. 너무 많은 시접은 잘라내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3번 바느질까지 끝이 났어요. 이렇게 1번, 2번, 3번까지 바느질 끝이 났고요. 이제 여기 위에 띠 4번 들어갈게요. 5번은 여기도 시접, 여기 아래쪽도 시접이거든요. 이렇게 양쪽 옆만 바느질을 해줄게요. 고정을 시켜줄게요. 5번까지 바느질이 됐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제 띠 해줄게요. 이렇게 길쭉한 작은 사각형의 경우, 삼각형도 마찬가지겠지만 먼저 작은 쪽부터 먼저 이렇게 틀을 잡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긴 쪽을 먼저 모양을 잡는 것보다 이렇게 짧은 쪽으로 먼저 바느질해서 모양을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모양이 잡히더라고요. 이렇게 6번까지 바느질이 끝이 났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까지 바느질이 끝이 났고요. 이제 7번과 8번 진행하겠습니다.
또 시접이 조금 많다 싶으면요, 정리를 해주면 되세요. 아무래도 시접이 조금 많다 그러면 모양 잡기가 힘드니까, 특히 작은 패턴일수록 위에 올려지는 패턴이 역시 작은 띠이기 때문에 시접을 정리해 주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위쪽으로 이제 지붕이 얹어질 거기 때문에 디귿자로 요렇게만 바느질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7번까지 끝났고요. 이렇게 띠까지 끝났고요. 8번 지붕 올릴게요. 삼각형, 길쭉한 삼각형이에요. 먼저 위에 꼭지점부터 시작해도 좋기는 한데요. 저는 여기 틀부터 먼저 잡아줄게요. 이 부분이 생각외로 바느질을 진행하다 보면 이런 경우에는 좀 많이 틀어져요. 우글거리게 되고, 그래서 처음에 모양을 잡아주려는 의도입니다. 여기 먼저 연결을 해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이제 시계 부분 마지막이에요. 요거 얹어서 연결해 줄게요. 요런 원 바느질 하는 것도 생각 외로 모양이 잘 안 나와서 힘들지 않나요? 우글우글 거리잖아요. 요거 원도 미리 다림질해서 하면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종이에 싸서 시침해서 당기는 형태로 모양을 잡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잡아주면 편해요. 손톱으로 모양을 잡는 것보다.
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다음에 이거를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럴 기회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탑의 바느질이 끝이 났어요. 나중에 여기 시계 안에 눈금이랑 시계 바늘 표시, 수를 해 놔도 되고요. 피그마펜 같은 걸로 그리셔도 됩니다. 끝이 나서 이 상태에서 바닥이랑 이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아래쪽 부분과 연결을 해줄 거예요. 바닥이 아니고 아래벽. 앞쪽에는 다시 applique로 올려져야 되는 창들이 있기 때문에요. 제가 완성선이 앞면으로 보이도록 했고요. 중간에 띠가 있는 이런 부분들은 완성선이 뒤가 보이도록, 뒤에서 보이도록 해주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나중에 앞면에서 완성선을 확인할 수도 있고 뒷면에서 연결을 할 때 또 완성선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처음부터. 첫 땀은 박음질로 하고요. 완성선에서 0.5cm 정도 전에서 시작했고요. 나머지는 홈질로 진행하겠습니다. 역시 마지막도 0.5cm 정도까지 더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 한 땀은 박음질로 해주었어요. 바느질이 끝이 나고 나면 시접을 정리해 줄 거고요. 지금 시접이 굉장히 작은 이유는요. 여기 띠가 워낙에 작기 때문에 완성폭이 시접을 작게 남겨준 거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여기에 다른 게 더 올라갈 거거든요. 요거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필통의 개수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요. 아마 이거 다 끝나고 나야 다음 파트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 창문도 되게 많고요. 여기 문에 계단도 만들어야 되고요. 여기 창문은 또 레이스도 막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조금 과정이 복잡해지고 시간도 많이 걸릴 거예요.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 그러면 종료하고 나중에 봐요. 안녕.